네, 노보 이백 케이에 대해서 그 TIG 용접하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연결은 토치, 마이너스 단에 토치 연결하시고요. 가스는 용접기 쪽에 연결하는 게 아니고 다이렉트로 조정기 다이렉트 연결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스는 플러스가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엠엠에이 티그가 있는데 티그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전류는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백십에서 이백 돼 있고요. 제가 간단하게 약하게 해서 스타트하는 거 보여드릴 건데, 가스 여시고 유량은 보통 오에 칠 정도면 충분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열고 가스는 용접기에 솔이 없기 때문에 이쪽에서 솔을 열고 닫고 합니다. 그래서 용접을 하실 때는 여시고 모드에다가 똥핀을 대고요. 일으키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크가 일어나는 방식입니다. 떼실 때는 그냥 들어 올리시면 되고요. 자, 전류를 좀 높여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 방식으로 용접을 하시면 됩니다. 네, 사용하셨으면 밸브랑 가스 잠그시고요. 잠궈 놓으시면 됩니다. 네.